네, 안녕하세요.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돼 갖고 지금 미국에 지금 확진자들이 좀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미국 경제에 어떻게 영향을 줄까 이런 걸 좀 고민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좀 접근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갖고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자, 이거는 LA 타임스에 있는 기사 중 일부를 발췌한 건데 내용이 지금 사람들 간에 사재기 정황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 보면은 이렇게 사진처럼 막 줄 서 있고 여기 막 줄 서 있고 비어 있고 담아들고 그리고 없어요. 여기는 먹을 게. <laughs> 이런 사재기 조짐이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충분히 우리는 이런 거 공급해 줄 적이 있으니까 사재기 하지 마라 이러고 있거든요. 근데 뭐 사람이 뭐 그 말 듣겠어요? 지금 당장 내가 살아야 하는데 하면서 막 이제 사 모으는 거예요. 미국도 똑같아요, 솔직히. 하여튼 이 미국 지도를 한번 봅시다. 자, 지금 기사 내용은 요거 캘리포니아하고 뉴욕, 뉴욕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예, 여기에 지금 계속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고 뻥뻥뻥 터지고 있어요, 지금. 자, 그러면 과연 이게 얼마큼 영향을 줄까? 먼저 주마다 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빨간색으로 할게요. 자, 캘리포니아를 보자고요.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는요, 미국 전체 주 중에 가장 경제 규모가 큰 곳이에요. 1위예요. 경제 규모가 미국 내에서. 그 다음에 제 글로벌하게 보자면은 경제 대국의 5위에요. 5위. 캘리포니아만 떼놓고 이제 보자면은 모르셨죠? 그래서 보면은 경제 대국이 보면 1위가 USA, 2위가 China, 3위가 Japan, 4위가 Germany, 5위가 캘리포니아예요, 지금. 아마 6위가 UK 정도 될 거예요. 자, 이게 지금 제가 핵심으로 꼽는 거예요. 접근 방법을 이런 식으로 좀 하자는 겁니다. 미국에선 1위, 글로벌하게는 5위예요. 이 GDP로 보면은. 자, 그러면 캘리포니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자고요. 자, 캘리포니아에는 가장 경제 활동이 활발한 곳이 어디예요? 샌프란시스코, LA, 산호세, 그리고 샌디에고. 자, 샌프란시스코하고 산호세는요, 실리콘밸리가 있는 데잖아요. IT. 그러니까 이런 데는 혁신 도시예요. 샌프란시스코하고 산호세는 혁신 핵심 지역이다 보니까는 여기가 한번 흔들리기 시작하면은 미국도 굉장히 타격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자, 미국에서 가장 큰 항구 두 개가 LA에 있어요. 자, 40% 이상의 그 해외 수입 화물을 취급을 해요. 여기 취급. 여기서. 자, 이렇게 보면 굉장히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미국의 그 여러 주 중에 그 GDP의 몇 프로를 그 캘리포니아가 차지하고 있느냐. 자, 캘리포니아는요, 2018년 12월 기준이에요. 캘리포니아는 대략 14.5%고, 그 다음에 텍사스는요, 8.7%, 뉴욕은 대략 8.2%가 된답니다. 미국 GDP에. 그러면 다시 여기 돌아와서 여기가 1위, 여기가 2위, 여기가 3위가 되겠죠. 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쪽 지역에 얼만큼 새로 확진자가 느는지 이런 걸 바로미터로 보셔야 돼요. 특히나 이 캘리포니아가 확진 속도가 빠르게 퍼진다면은 미국 경제에 분명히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미국 증시 해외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돼서는 2주 캘리포니아하고 뉴욕 쪽을 중점적으로 보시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렸죠. 미국 경제에 얼만큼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캘리포니아가 얼만큼 큰지 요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핵심은 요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우리 증시 끝나면서 제주항공이 이스타항공을 인수를 했다고 발표를 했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스타항공이 되게 잘 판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코로나 때문에 여행 거의 안 하잖아요. 그 업무 출장도 잘 안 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나 오래 갈지 아무도 모릅니다. 자, 금방 끝나면은 제주항공한테는 이 인수건이 굉장히 좋은 인수가 됐을 것 같은데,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장기화되면요, 굉장히 힘들 거예요, 제주항공한테는. 어떻게 보면 또 이스타항공은 뭐 조금 싸게 팔더라도 잘 처분한 게 잘한 거죠. 그쵸? 하여튼 전 뭐 그렇게 지금 보고 있어요. 왜냐면 뭐 똑같은 애들끼리 서로 인수 이렇게 된 건데, 그렇게 해서 뭐 물론 뭐 규모의 경제를 확보는 하겠지만은, <laughs> 아니 이게 고객 수도 많고 그 다음에 여행도 많이 다니고 그러면은 규모의 경제가 좋겠죠. 근데 지금 상태에서 이 항공업계 안에서 consolidation을 한다는 거는 약간 조금 question mark이 좀 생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